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오프닝 화면부터 굉장히 장난기가 가득한 부부의 장난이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참고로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부부 사이를 갈라놓는 게 주 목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하기 뿅! 자, 일단 부부가 데이트를 하는 것 같은데 일 번. 자, 일 스테이지. 뭐 여기 건너야 되나? 구름이 지나가고. 오, 자동차 뭐야? 오, 자동차 갖고 올 수 있어. 아, 자동차 타고 건너가면 이거 빠질 텐데 밑으로. 한번 자동차 타볼까요? 한번 어떻게 될지? 자, 고! 와! 오, 죽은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부부 부부 사이를 갈라놓는 게 아니라 그냥 부부를 죽여버리는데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 Oh my god! 부, 부부를 죽여버리네. 아무리 커플이 싫다고 그러지만 죽이다니. 자, 본격 부부 사이 갈라놓기 게임. 자, 여기 뭐야? 자, 꽃을 받으러 오네요. 어우, 고백. 오, 이러면 game over. 이러면 이 여자로 이제 딱 바꿔주는 거죠. 어, 저한테 꽃을? 꽃을 주는 거죠. 뿅. 자, 꽃을 받았어요. Oh my god! 이렇게 또 사이가 갈라지고. 넥스트. 여기 지하철에 있는데 스탑? 이거 눌러볼까요? 뿅. 오호호, 뭐야? 멈추니까 바로 지켜주네요. 이게 그리고 부부가 아니라 커플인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번역이 잘못된 것 같아요. 커플인데 부부라고 번역을 한 것 같아요. 게임 회사에서. 외국 회사에서 만든 게임이라서. 저는 커플을 갈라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솔로기 때문에 갈라놓도록 하겠어. 커피를 뿌려버려! 뭐야? 아! 오, 나이스 스탑! 오, 커피 뿌려버렸죠? 넥스트. 자, 이번엔 조개. 조개 뭐야? 오, 진주. 오, 나이스. 벌이 있고 벌집 이거 떨어뜨려 볼까요? 뿅. 여기 진주로 막아. 아닌가? 아니, 이거 진주 이거 선물하면 좋은 건데. 자, 진주야. 이러면 사랑이잖아. 나 저 커플을 파괴시킬 거라고. 어떻게 해야 되지? 맞아, 이 물통을 물통을 길러. 나무를 키워. 그렇지. 아, 이거 장미도 좋은 건데? 잠깐만. 오, 벌들이 꼬였네요, 여러분. 그러면 이 틈을 틈타서 진주로 구멍을 막아. 어? 아니네. 그럼 장미. 오, 장미를 주면은 이 장미에 또 벌이 꼬여가지고 벌 난리가 나는 거지. 장미야. 벌 안 오나? 이거 힌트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뭔지 감이 도통 안 잡혀가지고. 힌트. 무비를 봐야 된다고? 광고를 봐야 된다는 거네요. 모르면은 이걸 봐야 되는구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장미를 가져와 급수를 계속하시오. 꽃이 시들어 꿀벌들은 하이. 오호, 감 잡았어. 와, 이 정도의 지, 이 정도의 지능을 쓰라고? 와, 상당히 좀 단순한 게임일 줄 알았더니만. 자, 물을 주고. 자, 혹시 모르 진주 가져오고 장미 하나 뽑습니다. 뽑고 다시 한번 물 뿅.
그럼 다시 한번 물 이렇게 뿅 받고 물 또 줘. 시들게 만들어. 그렇지. 이런 벌들이 다시 옮겨가죠? 이러면은 이제 유일한 꽃은 이거 하나뿐이거든요? 자, 주면은 벌들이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거야. 쭝쭝쭝쭝. Oh my god. 와, 벌에 쏘였어. 호. 오, 리그 오브 레전드 하는 것 같은데. 게임하고 있고 휴대폰 전원 끄고. 다 망가뜨려! 다 망가뜨려! 휴지 뭐야 이거? 휴지통. 오. 아, 휴지통으로 휴, 핸드폰을 가려가지고 여자친구한테 전화 못 오게 하는 것 같아요. 어, 요런 식으로. 어? 아니네? 역시 휴지통 밖으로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집 밖에 나와가지고 만나네. 사랑을 나눠. 아니야, 난 파괴시킬 거야. 자, 화분 가져주고 헤드셋 꺼내준 다음에 헤드셋 먼저 씌워줍니다. 씌워주고 휴지통 가려주고 코드 뽑아. 혹시 모르니까. 이러면은 뭐 시간 지나서 아무것도 모르죠. 전화 와도. 띠리리링. 그렇지. 왜 안 받아? 그렇지, Success. 요즘 와인바 같은 데 왔는데 술병, 술병으로 술을 따라주죠. 술 마시고. 이거 술 마시면은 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어, 와, 겁나 잘 마시네. 세 병째. 와, 이거 주량이 얼마나 되는 거야? 화장실 오줌 싸러 가버리네. <laughs> 너무 많이 마셔서. 자, 이 카사노바를 여기다가 뿅! 안 치면? 뭐야 이거는? 아, 이거 빨리 안 쳐야 되는구나. 간다 이제. 뿅! Oh my god. 화났어, 화났어. 어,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연인 사이 흐트려 놓고. 자, 이번엔 뭐야? 비행기가 엄청 빨리 날아가는데 뭐야 이거? 자, 손을 맞잡고 있네요, 커플. 어, 이번엔 다른 여잔데? 아닌가? 학, 학생 시절인가? 아니, 비행기 한번 눌렀는데 바로 추락? 이거는 연인 사이가 갈라진 게 아니라 무서워서 도망친 거 아니야? 자, 이번엔 뭐야? 무인도야? 무인도인데. 오, 파라솔? 맥주 캔이랑 삽이랑 암모나이트 같은 거 있고. 이건 이 삽으로 좀 요런 거 파봅시다. 여기 설마 함정? 여기 약간 흙 같은 게 있거든요? 여기 파버려. 함정 만들어주시고 여기다가 이걸로 가려버려. 가려버리기. 그 다음에 고! 깔아. 밟고 넘어져라. 어? 눈치 깠나? 와, 눈치챘어. 와, 눈치챘어. 와, 눈치. 와, 눈치 백단. 와, 와, 저거, 저걸 눈치채버리네. 자, 이거 팔아서 깔고 여기 위에다 흙, 흙을 하는 거야. 다시 한번. 오, 있다, 있다, 있다. 이러고 고! 까세요. 이러면 모르겠지. 뿅! 맞아버리고. 아니, 근데 저 그냥 함정에 빠진 건데 왜 이게 성공이지? 그냥 데이트 망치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띵동. 오, 고백해버리기. 프로포즈. 이러면 안돼. 난 파괴시킬 거야. 와, 칼이야. Oh my god. 갑자기 칼이 왜 나와? 이거 잘라버리기? 이 칼로 뭐 하는 건데? 어? 뭐야 이건? 뿅? 오, 칼로 이거 뜯어가지고 이거를 옆집에다 달아서 띵동. 이건 몰랐지? 오, 이건 아까 나왔던 여잔데? 이 사람 뭐야? 여자가 왜 이렇게 많아? 넥스트. 남자는 계속 똑같은 사람인데 여자만 자꾸자꾸 바뀌죠? 오토바이 타고 있는데, 자, 어, 여기 약간 그 만리장성 비슷한데 지금 구경을 온 것 같아요. 여기 뭐 아이템으로 쓸만한 게 없는. 어? 어? 올라가? 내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거 뭐지? 내려주시고 고! 하면 그냥 쭉 가는 거 아니야? 아, 이러면 성공. 이러면 성공. 멋진 모습을 보여줬죠? 자, 우리는 망하는, 망해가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합시다. 엄청 높이 올려버리기. 고! 이건 못 넘을걸? 뿅! 오토바이 바퀴 부서졌어. 오, 이렇게 해서 또 데이트 망쳐버리고. 구름이 이렇게 먹구름 지나가고. 저 먹구름 뭔가 쓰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구멍 쬐끄만 거? 어? 어? 빠져버리고 우산? <laughs> 우산을 대신에 가져가네? 아, 이러면 우산이 없으니까 이제 비가 내리겠죠? 빙빙. 아, 이건 아니지. 힌트를 보도록 할게요. 모르겠어. 감이 안 와. 바닥에 뚜껑을 엽니다. 창을 엽니다. 술 마시러 두 사람에게 술을 줘. 자, 이번엔 힌트 봤으니까, 자, 술? 술 먼저 주고 술 마시게 하고 구멍. 이거 음료수 같이 생겼는데 술이라니. 저게 음료수 아니야? 어, 이 음료수를 마신 사이에 옷을 빼버리는 거죠.
이제 제 겁니다.
이러면은 뭐 아무것도 못할걸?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죠? 넥스트. 흠뻑 젖어버렸고. 오, 집안에서 띵까띵까 놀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뭐야 이거? 티비를 보는 것 같은 느낌? 자, 아까처럼 서랍, 가위. 두 번째 서랍 아무것도 없고. 어, 뭐야? 아령? 이 아령 같은 경우는 운동을 해가지고 좀 좋은 효과가 나올 것 같은데? 한번 써볼게요. 어, 운동하고 있어가지고 아무 일도 없었고. 자, 가위로 뭘 하는 걸까요? 가위. 어떻게? 오, 이렇게. 자, 그 사이에 베개 뿅 잘라버려. 잘라서 여기 비상금인가 이게? 뭐야? 남자용, 아, 남자용 섹시한 책? 야한 책 같은데. 어, 난 저 금으로 바꿨거든요, 여러분? 저 야한 책이었구나. 자, 운동 시켜주시고 운동 끝나. 자, 야한 책 봐. 아, 표정! 바로 화났죠? Oh my god, 걸려버렸어. 넥스트. 자, 이번엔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고. 커피 맞겠죠? 그 다음에 뭐 술? 술 따는 건가? 오, 휴지 냄새. 와, 좀비 됐어요, 여러분. 갑자기 후이즈 좀비인데? 죽은 거 아니야 이거? Go!
놀라울 만큼 아무 일도 없었다. 자, 커피 마시고 커피 따르고. 자, 커피 마실 때 고! 뭐야? 예, 옛날 남친, 전남친인가요, 여러분? 오, 전남친. 설마 내 전남친일 줄 몰랐다. 어쩐지 두 번째 남자가 등장하나 했어. 열쇠. 삐용? 안돼 안돼, 들어가면 안돼. 둘만의 오붓한 시간을 보내게 되잖아. 안돼 안돼. Game over. 자, 열쇠로 이 기계를 조작하는 거죠. 자, 반대로 뿅. 오, 이러면 안에 남자 한 명? 어, 타고 가버렸어. 와우, 사랑 깨짐? 진짜 깨져버리기. 와, 이렇게 한 커플이 오늘도 깨졌네요. 커플은 빨리 깨져야 됩니다. 야구방망이? 야구방망이로 지켜주면 안 될 것 같아. 아니, 이렇게 지켜주면은 원래 그게 정의로운 건 맞지만 전 지금 이 커플을 망쳐야 되기 때문에 거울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외모 가꾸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뭐야? 발차기? 어, 그냥 이거는 간단해요. 일단은 거울을 줘. 그럼 얘가 뒤를 보겠죠? 그 다음에 이것까지 줘. 야구방망이까지. 그럼 얘가 발차기 하는 걸 보고 야구방망이로 휘둘러 칠 것 같아요. 고! 어? 너 나 때리려 했지? 바로 <laughs> 도망쳐버리네. 오늘 굉장히 많은 커플들을 많이 갈라놨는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까지 뿅!